고통이 모든 것을 다 버리게 한다는 걸 안다. 산다는 건 고통을 피하려는 안간힘이기도 하다. 슬픔도 뒤늦게 도착하고 후회도 결코 일찍 오는 법이 없다. 추억이야 말할 것도 없겠지. 이 겨울 중 어느 하루 밤새 거칠게 부는 바람에 무너질지도 모르지만 아직 바람 타고 서 있는 마른 풀이 바람에 지지 않고 흔들리며 견디는 것을 보았다. 아름다운 것들은 끝끝내 아름답다. 살이 닿으면 뼈로 견딘다. 겨우내 그렇기에. 충북 제천의 한적한 마을, 그곳에서 한 판화가가 매일같이 엽서에 그림을 그리고 글을 써서 사람들에게 보낸다. 바로 이철수 판화가의 이야기다. 그의 작은 엽서 하나하나는 단순한 편지를 넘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철학적 메시지가 되어왔다. 오늘도 그립습니다는 이철수가 이천사 년부터 시작한 나뭇잎 편지 시리즈의 여섯 번째 작품집이다. 구 년여의 시간 동안 이철수의 집을 통해 전해진 이 편지들은 삭막한 도시 생활에 지친 현대인들에게 마음의 안식처가 되어 주었다. 하루도 빠짐없이 전달되는 이 작은 편지들 속에는 어떤 특별한 힘이 숨어 있을까? 이철수의 편지에서 가장 인상적인 것은 자연을 바라보는 그의 시선이다. 그는 늘 변함없이 자신의 본분을 다하는 자연과 생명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삶의 본질을 일깨워준다. 봄이 오면 어김없이 피어나는 꽃들, 가을이 되면 조용히 떨어지는 나뭇잎들, 겨울의 혹독한 추위를 견뎌내는 나무들의 모습에서 그는 인생의 순리를 발견한다. 현대인들이 잊고 살아가는 자연의 순리 앞에서 이철수는 겸손함을 배운다. 자연은 서두르지도 않고 남과 비교하지도 않으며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과 공간에서 최선을 다할 뿐이다. 이러한 자연의 모습을 통해 그는 우리 인간이 얼마나 조급하고 욕심 많은 존재인지를 돌아보게 한다. 농사를 지으며 판화 작업에 몰두하는 이철수의 삶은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작품이다. 화려하거나 특별하지 않은 일상의 순간들이 그의 손을 거쳐 아름다운 그림과 글로 재탄생한다. 밭에서 자라는 채소들, 마당을 거니는 고양이, 창가에 앉아 차를 마시는 고요한 시간들까지 모든 것이 그에게는 소중한 이야기의 소재가 된다. 이는 현대인들이 놓치기 쉬운 중요한 깨달음을 준다. 우리는 항상 더 큰 성공, 더 많은 소유를 추구하며 바쁘게 살아가지만 정작 진정한 행복은 우리 가까이에 있는 작은 일상 속에 숨어 있다는 것이다. 이철수의 편지는 이러한 작은 행복들을 발견하는 눈을 길러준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철수가 자신만의 울타리를 벗어나 더 많이 나누고 행동하라고 우리에게 말한다는 것이다. 천구백팔십 년대 민중판화가로 활동했던 그의 과거를 생각해보면 이는 단순한 개인적 감상을 넘어선 사회적 메시지이기도 하다. 서로를 외면하기 바쁜 현대사회에서 그는 꾸준히 소통하고 나누는 삶을 실천해왔다. 매일 보내는 엽서 편지 자체가 바로 그 나눔의 실천이다. 자신의 일상과 생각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며 함께 삶의 의미를 찾아가자고 제안하는 것이다. 이철수의 나뭇잎 편지는 어떤 면에서 현대사회에 대한 조용하지만 강력한 저항이기도 하다. 빠름과 효율성만을 추구하는 세상에서 그는 느림의 미학을 실천한다. 대량 생산과 소비 문화가 지배하는 시대에 그는 손으로 하나하나 그리고 쓰는 수작업의 가치를 보여준다. 무엇보다 물질적 성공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사회에서 그는 정신적 풍요와 내면의 평화가 더 소중함을 몸소 보여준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선택을 넘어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하나의 제안이기도 하다. 구 년여 동안 거의 빠짐없이 전달된 이철수의 편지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은 아마도 그의 편지가 거창한 철학이나 교훈을 담고 있어서가 아니라 진솔한 일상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마음 깊은 곳에 무언가를 건드리기 때문일 것이다. 그의 편지를 받는 사람들은 단순히 정보를 전달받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과 철학을 공유하는 경험을 하게 된다. 이는 익명성과 무관심이 지배하는 현대사회에서 점점 희귀해지는 진정한 소통의 경험이다. 오늘도 그립습니다라는 제목처럼 이철수의 편지에는 그리움이 담겨 있다. 그것은 잃어버린 과거에 대한 향수가 아니라 우리가 놓치고 있는 소중한 것들에 대한 그리움이다. 진정한 소통, 자연과의 교감, 느린 삶의 여유, 이웃에 대한 관심 같은 것들 말이다. 그의 편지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시 멈춰서서 주변을 둘러보라고, 작은 것들에 감사하며 살아가라고, 그리고 혼자가 아닌 함께 더불어 살아가라고. 이것이 바로 이철수의 나뭇잎 편지가 우리에게 전하는 가장 큰 메시지인 것이다. 결국 그의 편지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삶의 본질을 되돌아보게 하는 소중한 거울이 되어준다. 단아한 그림과 글 속에 담긴 깊은 철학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여전히 유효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